칠 단원 집합의 연산 한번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우게 될 내용은요, 교집합과 합집합입니다. 자, 두 개의 집합이 있어요. A 집합과 B 집합이 있다고 했을 때 A에도 속하면서 B에도 속하는 원소들이 있을 거예요. 벤다이어그램 상에서는 여기 색칠된 부분이 되겠죠. 이 친구들을 A와 B의 교집합이라고 부르고요. 기호로는 이렇게 다음과 같이 씁니다. 마치 컵이요, 위쪽을 향해서 이렇게 엎어놓은 것 같은 모양인 거죠. 자, 그리고 이것을 조건 제시법으로도 나타낸다면 A 교집합 B는요, X bar X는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한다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참 이번에는요, 합집합의 개념이에요. 자, A에 속하는 원소와 B에 속하는 원소를 모두 다 더해준 게 바로 합집합입니다. 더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요, 이 컵과 같은 기호를요, 아까와는 반대 방향인 아래쪽을 향하게 놓은 게 바로 A 합집합 B의 기호가 되겠습니다. 조건 제시법을 보시면 조건 제시법으로는 A 합집합 B는 X bar X는 A에 속하거나 또는 B에 속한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A나 B 둘 중에 하나에만 속해도 합집합에 들어가기 때문이겠죠. 자, 그래서 교집합과 합집합에 대한 셈 정리를 다시 한번 보시면 교집합은요, 컵이 위쪽을 향해 있고요. 합집합은요, 컵이 아래쪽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교집합에 들어가기 위한 조건 제시법은 이 X라는 친구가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해야 하고요. 합집합은요, 이 X라는 원소가요, A에 속하거나 또는 B에 속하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벤다이어그램이 세 개일 때는 교집합과 합집합 부분이 어떻게 될까요? 세 개일 때도 마찬가지로 A랑 B랑 C가 모두 겹쳐져야 하니까요. 바로 이 가운데 부분이 A, B, C의 교집합 부분이 되겠고요. 합집합은요, 전체 영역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 A, B, C에 관련된 영역 모두를 색칠해준 부분이 합집합에 해당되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필수 예제 일 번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집합 U는요, X bar X는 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합니다. 즉 가장 전체를 나타내는 게 일부터 십까지의 자연수라는 거고요. 이 전체 집합의 세 부분 집합 A, B, C에 대해서요. A는 X bar X는 짝수, B는 X bar X는 소수, C는 X bar X는 팔의 약수라고 합니다. 자, 다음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이걸 구하기 전에 일단은 원소 나열법으로 각각의 원소들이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A라는 친구는요, 십 이하의 자연수라는 이 제한 조건이 전체 집합 안에 있어요. 항상 이 전체 집합 안에서 A, B, C를 결정 지어줘야 하는 거예요. 왜요? A, B, C가 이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인 거죠. 자, 그럼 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 짝수는요, 이, 사, 육, 팔, 십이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B는요, 봐주시면 X bar X는 소수예요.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친구들 이, 삼, 오, 칠 정도가 있겠네요. 그리고 C는요, 팔의 약수라고 했으니까요. 일, 이, 사, 팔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요, 우리 일, 이, 삼, 사 번을 풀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벤다이어그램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A가 있고 B도 있고 C도 있다고 했을 때 일단 A, B, C가 전체 다 겹쳐지는 친구를 찾아볼까요? A, B, C 모두 다 갖고 있는 숫자는 일단 이를 모두 다 갖고 있을 거고요. 다른 숫자들은 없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이는요, 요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써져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친구들을 보시면 일단 A랑 B만 겹쳐지는 친구를 볼까요? A, B가 겹쳐지는 친구는 현재 없습니다. 그쵸? 그리고 B, C가 겹쳐지는 친구를 한번 볼까요? B, C는요, 현재 네, 없습니다. 그럼 A, C가 겹쳐지는 친구를 볼까요? 네, 지금 A, C가요, 사를 둘 다 갖고 있고 팔을 둘 다 갖고 있네요. 그러면 A, C가 겹쳐지는 부분에는 사, 팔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태에서 이제 나머지는요, A에 남아있는 친구 육과 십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은요, B에 남아있는 친구 삼, 오, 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C에 남아있는 친구는 일이 되겠네요. 자, 그럼 전체 집합 U는요, 보통 네모 박스로 그려주고 이 부분 집합 A, B, C가 다 포함되게끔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일부터 십까지의 숫자 중에 이 벤다이어그램에 들어가지 않은 숫자를 전체 집합 부분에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있고요, 이 있고, 삼 있고, 사, 오, 육, 칠, 팔 다 있는데 구만 현재 없으니까요. 구는 전체 집합 부분에 이렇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요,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A 합집합 B의 원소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A 합집합 B 부분을 이 벤다이어그램에서 보시면 A랑 B가 있는 부분을 겹쳐지게 보셔야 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걸 토대로 원소를 써보시면 해당 사항에 있는 원소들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십이 되겠습니다. 네, 되셨죠? 네, 두 번째는요, A 교집합 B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 A 교집합 B라는 것은 A와 B 부분이 합쳐져야 되니까요. 여기가 되겠죠. 따라서 여기에 해당 사항이 있는 친구는 이 혼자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A 교집합 B에 C까지 교집합이 되는 부분을 찾아줘라고 했습니다. 자, 현재 A 교집합 B는요, 이 파란 색깔 부분이에요. 거기에 C까지 겹쳐지는 부분은 어딘가요? 네, 여기가 되겠죠. A 교집합 B 이미 파란 색깔 부분으로 겹쳐져 있는데 여기에 C랑 같이 겹쳐지는 부분은 여기 가운데 빨간 색깔 부분만 될 거예요. 그래서 얘는 마찬가지로 이밖에 없어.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사 번은요. A 합집합 B와 겹쳐지는 C의 부분을 찾아줘 라는 겁니다. A랑 B가 합해진 상태에서 C랑 겹쳐지는 부분을 찾아줘 라는 건데요. 지금 색칠이 많이 되어 있으니까 이 벤다이어그램만 한번 같이 보시면 B, C가 있다고 했을 때, 자, A 합집합 B는 어디예요? A 합집합 B는 여기랑 여기가 되는 거겠죠. A랑 B를 합했습니다. 요 상태에서요, C랑 겹쳐지는 부분은 어딘가요? C에 맞닿아 있는 부분은 여기가 되겠죠. 요렇게. 그럼 여기 부분에 있는 숫자들을 지금 써달라고 한 거예요. 그럼 현재 보이는 숫자가요, 이, 사, 팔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 사, 팔 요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이런 문제를 푸는 방법은 일단 원소 나열법으로 각각의 A, B, C의 원소들을 나열해 보시고 벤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